여러분, 매일 밤 우리가 덮고 자는 이불 깨끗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겉으로 보기엔 멀쩡한 그 이불, 사실 알고 보면 세균과 집먼지 진드기가 득실득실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평소에 하는 세탁 방법, 그거 잘못하면 오히려 세균만 더 늘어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요, 우리가 흔히 저지르는 이불 세탁의 실수부터 세제 찌꺼기 없이 뽀송하고 건강한 이불을 만드는 진짜 세탁법까지 세탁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꿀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이불 세탁을 대충 하면 세균은 더 잘 산다. 이불 빨래, 보통 어떻게 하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세탁기에 구겨 넣고 돌립니다. 크게 더럽진 않겠지, 한번 돌리면 뭐 다 빠지겠지 하는 생각으로요. 근데요, 그 방식은 정말 위험한 습관입니다. 왜냐하면 이불은 부피가 크고 섬유가 두꺼워서 세탁기 안에서 물과 세제가 고르게 퍼지기 어렵기 때문이에요. 결국 어떻게 되냐고요? 세균은 그대로 남고 세제 찌꺼기만 이불 속에 스며들게 됩니다. 특히 땀이나 각질로 습한 환경이 조성된 이불 안쪽은 세균과 곰팡이가 번식하기 딱 좋은 조건이라는 거 기억하셔야 해요. 게다가 이렇게 세탁한 이불은 뻣뻣해지고 퀴퀴한 냄새까지 남아 쾌적한 수면을 방해하게 되죠. 두 번째, 이불 속에 진짜로 진드기가 살고 있다. 사람은 하루에 약 5천만 개 이상의 피부세포를 떨어뜨립니다. 이게 바로 진드기들의 먹이죠. 특히 잠자는 동안 흘리는 땀과 체열, 이불 속 습도까지 합쳐지면 집먼지 진드기가 살기 딱 좋은 환경이 됩니다. 문제는 이 진드기들이 그냥 보기만 흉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들의 배설물이나 사체가 강력한 알레르겐으로 작용해서 비염, 아토피, 천식, 두드러기 같은 면역성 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 그래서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 아기 있는 집, 비염 있는 분들은 이불 세탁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하는 이유입니다. 세 번째, 이불 빨래에도 정석이 있다. 그럼 어떻게 빨아야 할까요? 세탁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이불 세탁법이 있습니다. 순서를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 첫째, 반드시 세탁 라벨 확인하기. 왜냐하면 이불마다 소재가 다르기 때문이죠. 울이나 실크, 구스 같은 소재는 일반 코스로 돌리면 손상될 수 있습니다. 둘째, 세탁기 용량 확인하기. 이불이 세탁기 용량보다 너무 크면 물이 제대로 순환하지 않고 세제가 퍼지지 않아 오히려 때가 더 안 빠집니다. 보통 세탁기에 3분의 2 이상을 넘지 않게 넣는 게 원칙이에요. 셋째, 얼룩은 미리 부분 세탁하기. 애벌 빨래처럼 얼룩이 있는 부분은 미리 중성세제로 문질러 두면 전체 세탁할 때 훨씬 깨끗하게 빠집니다. 네 번째, 이불은 이렇게 접어 넣어야 세탁이 제대로 된다. 이제 진짜 핵심 알려드릴게요. 이불을 그냥 구겨 넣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무조건 지그재그 접기가 정답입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이불을 바닥에 넓게 펼칩니다.
그 다음 한쪽은 앞으로, 반대쪽은 뒤로 접어서 지그재그 형태로 접어주세요. 마치 M자 혹은 리을자 모양이 되는 거죠. 이렇게 접으면 세탁기 안에서 물과 세제가 골고루 퍼지고 이불 사이사이에 숨어있는 세균과 진드기, 찌꺼기들이 잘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헹굼 후에도 잔여 세제가 덜 남게 해줘서 세탁 후에 피부 트러블을 줄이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이불 빨래의 마무리는 햇볕 소독 또는 건조기 활용. 이불을 말릴 때는 무조건 건조가 관건입니다. 햇볕이 잘 드는 곳에서 바짝 말려주면 자외선이 세균과 진드기를 제거해주는 효과를 줍니다. 요즘은 건조기 기능이 좋은 세탁기들이 많아서 살균, 건조 기능을 활용하면 더욱 편리하게 소독 효과까지 누릴 수 있어요. 건조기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용량을 맞춰서 과부하 걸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보너스 팁! 세제 대신 이것도 써보세요. 이불 세탁할 때 향기만 좋은 섬유 유연제보다는 세정력과 살균력을 더해주는 과탄산소다를 함께 넣어보세요. 천연 표백제 역할도 하면서 곰팡이 냄새를 잡아주고 노란 땀 자국까지 말끔히 없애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불 세탁, 그냥 물 돌리는 문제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매일 덮고 자는 이불 한 장이 생각보다 많은 세균과 진드기, 세제 찌꺼기를 머금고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찌꺼기들이 우리의 코, 피부, 폐로 들어오고 있었다는 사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몇 가지 원칙만 지키면 진짜 깨끗하고 보송한 이불로 꿀잠 잘 수 있습니다. 첫째, 지그재그로 접기. 둘째, 적정 용량 지키기. 셋째, 햇볕 소독 또는 건조기 활용하기. 이 세 가지만 꼭 기억해 주세요. 이불 빨래, 이제 제대로 하셔서 건강도 챙기고 수면의 질도 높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꿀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